경남도당 6.13 지방선거 필승 결의대회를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시작하겠습니다.
힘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6.13 지방선거 승리의 결의를 우리 후보자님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먼 길을 달려오셨습니다. 우리 추미애 당대표님을 모셔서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5월 9일 아마 역사의 길이 남을 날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촛불을 들어 새로운 나라의 길을 연 날, 2017년 5월 9일입니다. 이제 이곳 경남에서 5월 9일 오늘 대선 승리를 기념하는 이날 우리가 결의를 다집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여러분? 네, 경남 교체라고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겠습니까? 네! 자, 김경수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김경수로! 그러면 김경수 후보가 쫓아 올라와야 되는데 센스가 좀 없어요. 자, 제가 경남 창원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경남이 이제 희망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경남 도당을 든든하게 지키고 계시는 민홍철 위원장님, 그리고 경남도당 당원 동지 여러분, 또 당을 오래 든든하게 갈무리를 잘 해주신 고모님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다시 큰들 한번 올리겠습니다.
우리 기초자치단체장 후보님들, 또 광역의원 후보님들, 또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미래가 될 훌륭한 인재를 경남 도민이 보는 가운데 축제의 분위기 속에 비례대표 후보를 뽑아주셨습니다. 모두 기쁜 일입니다. 이렇게 당 대표로서 척박한 이곳 경남에서 희망을 불어넣고 계신 자랑스러운 당원 동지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우리 함께 단합된 힘을 보여주도록 합시다. 이 순간 대통령은 일본에서 북미 회담을 앞두고 이웃 국가인 중국과 일본과 함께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에 1분 1초를 아껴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적인 대전환기 남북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내고 운전자에 넘어서서 한반도의 평화를 심어낼 우리들의 희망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에 큰 격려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1년간 정말 큰 기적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일자리를 챙기고 갑질로부터 국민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아, 이게 대통령이구나. 온 국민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절절한 마음으로 이뤄낸 정권 교체에 보답하기 위해서 또 응답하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과 국정을 책임진 청와대와 대통령은 나날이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아직은 힘들더라도 희망을 가지고 웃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의 정권 교체, 이제는 지방 권력을 바꾸어서 적폐를 뿌리 뽑아내고 진정으로 내 삶이 달라지는, 내 나라가 달라지는, 경남도가 달라지는 것을 우리들의 실력으로 보여줍시다, 여러분! 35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가슴이 참 두근거립니다. 그런데 그냥 정말 이 우유빛깔 김경수 후보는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희망입니다. 제가 5월 9일 정권교체 1주년이 되는 날 이 경남으로 달려온 이유 바로 여러분과 똑같습니다. 1년 전에 그 간절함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이곳 경남이 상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남의 선거는 반드시 이기는 것이 촛불 국민혁명에 대한 국민에 대한 대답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사실 저는 늘 조마조마합니다. 아니, 대선이 끝난 지도 1년이 지났으면 당대표 얼굴이 환하고 보동통해야 되는데 볼살이 자꾸 빠져가고 있어요. 여러분도 보이시죠? 네. 이게 바로 국민처럼 간절함 때문입니다. 이번 경남 선거에서는 반드시 이겨야 되겠다 하는 간절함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의 지지율이 90%대를 바라보고 있어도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이 60%를 넘어서도 저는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이번만큼은 경남 선거에서 꼭 이기고 싶은 그런 소망 때문입니다. 자, 그 기대와 소망의 깃발을 높이는 김경수 후보에게 꿋꿋하고 당당하라! 절대로 쫄지 마라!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한 번 속지 두 번 속으면 안 된다. 많이 들어본 말이죠? 네, 그 말을 돌려주고 싶습니다. 그때 그 시절 후보에게 우리 경남을 바치고 싶지 않습니다. 경남도민은 누가 능력과 독특성을 갖춘 후보인지, 누가 새로운 리더십을 갖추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시절의 낡은 후보, 그때 그 사람으로는 절대로 경남의 희망을, 경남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호의호식하면서 경남 도민의 고혈을 빨아왔던 기득권의 저항 반드시 물리칠 것입니다. 그 저항이 만만치는 않을 것입니다. 낡은 지역주의를 여전히 꺼낼 것이고 이념 공세도 퍼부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들에게 결코 경남의 미래를 맡기지 않겠다는 각오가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참 공공의료원도 폐쇄해버린 그 당. 경남의 경제는 무너져 가는데 해외 나가서 골프를 즐기고도 당당하던 그런 도지사가 있던 경남도에 우리 자긍심을 되찾아옵시다. 경남의 희망 제대로 선택해서 제조업을 되살리고 지역경제를 든든하게 바치고 제4차 산업혁명의 신기술이 경남에서 꽃피우게 합시다. 그래서 낙후된 서부 경남의 우주 항공산업의 메카로 우뚝 세우고 미래 산업을 키워내기 위해서 제대로 된 리더를 뽑도록 합시다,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반도 신경제 지도를 그려냈습니다. 그것을 USB에 담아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건넸습니다. 아마 김경수 후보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너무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을 보필하면서 대통령의 머릿속을 다 알고 있는 김경수 후보는 이제 스스로 경남의 깃발을 꽂고 경남의 신경제 지도를 들고 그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여러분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남도당의 애당 동지 여러분, 새로운 경남은 사람이 먼저 달라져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지방시대는 구태 지방 권력을 교체하면서 시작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만반의 준비를 모두 갖추었습니다.
일찌감치 이곳 경남을 전략지역으로 선포를 했고 또 훌륭한 후보들을 선출했고 세심한 공약도 준비를 했습니다. 무엇보다 애당심으로 중무장한, 이번에는 반드시 이긴다, 돌파해낸다 하는 중무장한 정신력 강한 애당 동지 여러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못해낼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권교체의 완성은 이곳 경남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애당 동지 여러분께서 경남 교체의 주인공이 돼 주십시오. 또다시 여러분들의 위대함을 보여주십시오. 민심과 함께 하나로 뭉쳐서 더 큰 경남, 새로운 경남, 이제 내 삶이 바뀌는 경남을 보여드리도록 여러분 하나로 뭉쳐주십시오.
예, 존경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남교체 선봉이 되실 우리 출마 후보자 여러분들 정말 오늘 뜻깊은 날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탄생, 오늘이 1주년이죠? 예, 5월 9일입니다. 정말 의미 있는 날에 우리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당대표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서 우리 경남교체의 지방선거 필승 결의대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경남교체 첫 발이 시작됐습니다. 또 경남을 살리는 첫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오전에는 청년 비례대표를 선발을 했습니다. 경남도민들이 참여하에 아마 우리 정당 역사상 처음으로 도민들이 참여한 청년 비례대표를 선발한 것은 아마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 경남의 미래를 책임지고 갈 수 있는 후보를 선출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2018 경남을 교체해서 반드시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담보하는 필승 결의대회를 오늘 경남의 모든 후보자 여러분들과 함께 갖게 된 것은 정말 이것은 큰 경남 역사의 새로운 시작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뜻깊은 날에 추미애 대표님께 많은 말씀을 부탁드리고 오늘 이날에 기점으로 해서 남은 35일 동안 우리 경남도당은 혼신의 힘을 다해서 경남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경남을 살려서 문재인 정부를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경남도당이 될 것을 다짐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 김경수 후보를 필두로 해서 우리 모두가 승리할 수 있겠죠? 화이팅 할 수 있겠죠? 김경수 화이팅! 우리 후보자 여러분들 다 같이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경남도민만을 바라보며 당당하게 나가겠다. 김경수 더불어민주당 자랑스러운 경상남도 도지사 후보입니다.
힘찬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함성 소리가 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경남도당 당원동지 여러분, 요즘 제 선거운동을 언론과 야당이 다 해주고 있더라고요. 당당하게 정면 돌파를 통해서 우리 경남을 완전히 새로운 경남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경남도지사 후보 김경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요. 세코에 우리 파란 옷을 입은 우리 후보들이 3분의 1을 채웠습니다. 4년 전 지방선거 때 경남도지사 후보로 출마를 했습니다. 그때는 지역에 가보면 온통 빨간 옷밖에 안 보입니다. 그 선거를 출마했던 몇 분 안 되는 후보들과 외롭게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게 4년 전입니다. 4년 만에 경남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우리 경남을 누가 이렇게 바꿨습니까? 당원동지 여러분들이 바꾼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경남에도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전에 선거 때만 되면 고질적으로 도지고 있는 야당의 정치 공세, 국회 국정 발목 잡기, 일단 그것부터 우리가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특검 아니라 더한 것도 받겠다고 누차에 걸쳐서 당당하게 밝혔습니다. 저는 제 책임을 다하겠다고 했으니까 이제는 야당이 청년 일자리 추경 예산안 통과시키고 어렵게 합의한 남북 정상선언, 판문점선언 국회 비준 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국민들이 똑똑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낡은 정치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이런 야당의 구태연한 낡은 정치 국민들이 심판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우리 경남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과거에 수도권과 경제적으로 쌍벽을 이루던 부산, 울산, 경남이 수도권의 쌍벽을 이루던 그런 동남권 경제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수도권의 반토막도 되지 않는, 어쩌면 변방으로 밀려나서 경제적으로는 이미 2010년부터 전국 경제 성장률보다도 못한, 지금은 2015년, 16년 0%대의 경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누가 경남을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홍준표 지사만 얘기하면 안 되지요. <laughs> 우리 경남 어느 당이, 어느 정치 세력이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지난 30년 동안 한 당이 일당 독점을 통해서 우리 경남을 이렇게 추락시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막대기만 꽂으면 당선되는 그런 선거, 그런 정치 속에서 경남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선거에 출마하는 사람들이 누구를 보고 정치를 하겠습니까? 국민을 보고 도민을 보고 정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공천권자만 바라보는 그런 정치가 우리 경남을 이렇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는 좀 바꿔봅시다. 우리 경남 좀 바꿔봅시다, 여러분. 우리 더불어민주당 우리의 손으로 새로운 경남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기 계신 우리 후보자들과 함께 완전히 새로운 경남, 이제 우리 경남의 경제도 살리고 우리 경남의 정치도 살리고 우리 경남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그런 경남, 여러분 한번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경남을 이렇게 만들었던 낡은 사고 낡은 방식으로는 더 이상 경남을 살릴 수 없습니다. 구태연한 방식으로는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없습니다.
경남도에 갇혀있는 우물안 개구리식의 도정으로는 이 경남의 위기를 돌파할 수 없습니다. 저 김경수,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국정을 경험하고 우리 경남의 위기를 어떻게 하면 돌파할 수 있는지 새로운 상상력을 가지고 경남도지사에 도전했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방식으로 또다시 과거로 경남을 끌고 가려는 후보가 경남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국정 경험 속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상상력으로 경남을 미래로 이끌고 가는 후보가 경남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누가 경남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 경남은 예로부터 제조업이 강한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영업자 비율이 32%나 됩니다. 전국 평균보다 5%가 높고요. 전국에서 5번째로 자영업자가 많습니다. 이 얘기는 뭔 얘기냐고 하면 제조업이 강하기 때문에 그만큼 자영업도 흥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우리 제조업이 망하고 있습니다. 제조업의 경쟁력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남의 경제 위기를 지금까지 경남을 이끌었던 사람들이 장밋빛 청사진만 제시하면서 우리 경남의 뿌리였던 제조업이 지금처럼 침체되도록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야 경남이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조업이 무너지면 경남도 무너집니다. 저 김경수, 경남의 제조업을 완전히 새롭게 혁신해서 경남이 제조업 르네상스 시대를 새롭게 열어갈 수 있는 신경제 지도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낙후된 서부 경남을 경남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서부 경남을 이대로 놔두고는 경남이 발전할 수 없습니다. 함께 발전해야 경남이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서부 경남에서 오신 시장군수 그리고 지방의원 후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서부 경남을 이대로 두고 경남이 새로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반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반도 신경제지도, 우리 경남도 경남의 신경제지도를 통해서 대륙의 물자와 대륙의 사람과 바다의 물자가 만나는 대륙으로 향하는 그 첫 출발지가 우리 경남과 부산입니다. 한반도 신경제지도, 대륙으로 가는 경제, 경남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과 지난 15년 함께 일을 해왔습니다. 혹자들은 환상의 팀워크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 기회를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경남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경남의 선거는 과거와 미래의 대결이기도 합니다. 우리 경남의 선거는 문재인 대통령을 성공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늠짓는 선거입니다. 우리 이제는 성공한 대통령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리는 이제 성공한 대통령 한번 가져봅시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 가슴속에 있는 한을 이번 지방선거에서 경남에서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경남의 선거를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해야 우리가 그토록 한으로 갖고 있는 성공한 대통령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공한 대통령이 나와야 대한민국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성공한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성공한 대통령 여러분, 경남에서부터 함께 만들지 않겠습니까? 저 김경수가 여러분들의 선봉에 서겠습니다. 이제는 그 어떤 공격에도 이게 매를 많이 맞다 보니까 맷집이 자꾸 세지더라고요. 이제는 야당의 선거 때만 도지는 저런 정치 공세 끄떡하지 않고 이번 경남에서부터 대한민국 승리의 새바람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필승 승리하는 경남으로 갑시다. 고맙습니다.
네, 외쳐보겠습니다. 김경수. 네, 다시 한번 김경수 후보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경남을 바꾸겠습니다. 경남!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